네, 저는 이천십삼 년경에 이제 그 천장, 그러니까 오 층 꼭대기에 이제 자꾸 비가 새서 방수업체를 진짜 많이 알아봤어요. 근데 그 전에도 한번 돈을 많이 들여서 공사를 했음에도 불구하고 계속해서 비가 새서 제가 건축박람회도 가보고 인터넷 다 뒤져가지고 이파엘지라는 그 회사를 찾았어요. 그래서 이제 이천십삼 년에 이제 방수공사를 했는데 옥상이 진짜로 아주 그냥 한 번도 비가 안 새고 너무너무 저희가 이제 많은 혜택을 봤어요. 그리고, 어, 계속해서 이제 외벽을 이제 리모델링을 해야 되겠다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워낙 이제 돈이 많이 들어가는 공사이기 때문에 또 이제 다른 업체에다가 이제 방수, 건물 외벽을 다 방수를 한번 했었어요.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제 타일이 자꾸 떨어져 나가는 그런 현상이 생기면서 지나가는 사람들한테 해가 될 것 같아서 이제 그 이파엘지 그에다가 다시 연락을 드렸어요. 근데 이제 이파엘지가 옥상 방수공사 하고 나서도 계속적으로 일 년에 두 번씩 오셔서 점검해 주시고 이상이 있는지 확인해 주시는 그런 그 고객 서비스, 애프터 서비스를 진짜 철저히 해주셔가지고 외벽 공사를 이제 시작을 했습니다. 근데 이제 생각보다 이제 비용이 이제 많이 나왔지만 이제 워낙에 이제 잘 해주시는 거라고 생각을 하고 이제, 이제 철저하게 이제 저는 이제 믿고 이제 맡겼었죠. 예. 그런데 이제 그 디자인을 몇 가지를 이제 보내주셨어요. 그랬는데 사진으로 봤을 때는 컴퓨터 처리한 게, 아, 약간 좀, 음, 색상이 좀 약간 좀 마음에 안 들어서 되게 이제 걱정을 했는데, 그래도 이제 다섯 가지 중에 이제 그 이사님께서 이제 선택해 주신 이제 디자인을 골라서 이제 작업을 했습니다. 근데 진짜 너무너무 새벽 한 시까지 예, 저희 이제 세입자들이 하도 이제 막 뭐 불평을 많이 해서 불평하는 시간은 또 피해서 하시다 보니까 공사기간도 늘어났고, 또 저희 건물이 한 이십, 한 칠, 팔 년 된 건물이다 보니까 굉장히 여기저기가 복병이, 숨어있는 복병이 많이 나와서 뭐 배수구도 다시 해야 되고 뭐 여러 가지가 생각보다 많이 길어졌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어, 너무나 새벽 한 시까지 계속 해주셔가지고 제가 오늘 이제 처음 와서 이제 봤는데 너무너무 예뻐가지고 아, 진짜 진짜 제가 막 눈물이 날 정도로 감사했고, 또 힘들고 굉장히 저희 구조가 이렇게 첨탑으로 되어 있는 구조다 보니까 굉장히 아시바 치는 것도 힘들고 했음에도 불구하고 너무 완벽하게 잘해주셔서 어, 진짜 제가 너무너무 감사하고 이파엘지 만난 것을 진짜 제가 하나님께 감사를 드릴 정도로 공사가 잘 됐습니다. 그래서 이파엘지에 그 작업하신 분들께 진짜 감사하다는 말을 전하고 싶습니다. 감사합니다.